시킬 수 있는 악마의 핵미사일 LGM-30 미니트맨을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미국이 보유한 최강의 핵 전력 대륙간 탄도미사일 미니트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핵을 투사하는 방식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과거에는 폭격기가 직접 핵폭탄을 탑재하고 적의 하늘에서 떨어뜨리는 원시적이고 간단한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2차 대전에서 미국이 사용한 방식인데 B-29 아놀라게이를 이용해 히로시마의 리틀보이를 떨어뜨렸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기술력이 발전하며 미사일에 탑재해 쏘아 보낼 수도 있게 되고 특수부대가 핵배낭을 메고 적의 전략시설을 공격하거나 적의 대규모 병력을 한 번에 괴멸시킬 핵지뢰, 핵 바주카를 사용하는 방식도 등장했죠. 하지만 이런 방법들은 너무 위험한데요. 사거리가 짧아서 아군도 폭발에 휘말릴 수 있습니다. 그럼 핵을 어떻게 운용해야 사용자는 안전하고 적에게는 공포를 안겨줄 수 있을까요? 간단합니다. 아주 멀리 쏘면 되겠죠. 이제 인류의 활동 범위는 우주까지 넓어졌는데요. 소련은 1957년 스푸트니크 1호를 지구 밖으로 날려보냈습니다. 인류의 눈부신 발전을 보여주는 소식이었지만 미국은 마냥 감탄할 수 없었습니다. 현대에서 핵을 운용할 수 있는 세 가지 방식은 공중 발사 탄도미사일인 ALBM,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인 SLBM, 그리고 대륙간 탄도미사일인 ICBM입니다. 소련이 우주 공간으로 물체를 쏘아 보냈다는 것은 ICBM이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두 기술인 로켓 기술과 대기권 재진입 기술 중 그 첫 번째를 확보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실제로 얼마 지나지 않아 최초의 ICBM인 R7을 배치했고 소련 본토에서 미국으로 핵공격을 가할 수 있게 되었죠. 발등에 불이 떨어진 미국은 급하게 ICBM을 개발하는데 이때 큰 관문이 있었습니다. 바로 고체연료의 개발인데요. 고체연료는 ICBM을 넘어 우주 로켓 기술 분야에서 핵심적인 기술 중 하나입니다. 액체 연료를 사용하면 내부 구조가 복잡해지고 이에 따라 부품도 많아지고 제작도 어려운 데다 쏠 때마다 주유해야 하는 등 치명적인 단점들이 있었습니다. 소련이 핵미사일을 발사할 경우 곧바로 보복용 미사일로 대응해야 하는데 느긋하게 연료나 채울 시간이 있을 리가 없습니다. 고체 연료는 앞서 설명한 단점들을 완벽하게 보완하는데요. 창고나 트럭, 발사관 등에 보관했다가 유사시에 버튼만 누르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현재 고체 연료를 개발하려고 하면 강대국들이 난리를 치며 방해하는 것입니다. 잠재적인 위협이 될 수도 있기 때문이죠.
본론으로 돌아와 미국은 고체 연료를 개발하기 위해 현재 우주 미사일 시스템 센터의 전신인 WDD의 사업을 맡겼는데요. 책임자는 에드워드 홀 대령으로 오늘의 주인공 미니트맨의 아버지이죠. 그렇게 홀 대령의 주도하에 고체연료 개발이 착실히 수행되었습니다. 중간에 상관과의 마찰로 인해 보직이 해임되는 어려움도 있었지만 끝내 고체연료 ICBM을 설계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때 홀 대령이 설계한 ICBM 중 하나가 바로 오늘의 주인공 미니트맨이죠. 그 사이 WDD는 공군 탄도 미사일국으로 바뀌었는데요. 미 공군은 미니트맨을 보고 처음엔 시큰둥한 반응을 보였는데 공군의 라이벌이라고 할 수 있는 미 해군이 미니트맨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미 공군은 재빨리 미니트맨을 선점했죠.
야, 너 택배 잘못
이후 미 공군의 주도 아래 미니트맨 개발 사업이 진행됩니다. 당시 워낙 중요했던 ICBM 사업인 만큼 미국의 최고 우선순위 사업으로 지정되고 개발이 순조롭게 완료되었습니다. 그리고 1962년 미니트맨이 모습을 드러내죠. LGM-30 미니트맨의 제원을 살펴보겠습니다. 길이는 18.2m이며 중량은 약 35톤인데요. 추진 방식은 3단 고체연료 로켓이고 최대 사거리는 13,000km, 최대 속도는 종말 단계 낙하 시 마하 23의 속도를 자랑합니다. 이 정도 속도면 미사일 방어 체계가 아무리 뛰어나도 절대 막을 수 없을 것입니다. 탄두는 W79와 W87이며 공중 폭발 방식과 지면 폭발 방식을 사용합니다. 최대 오차 범위는 240m로 엄청난 정확성을 자랑하는데 이는 NS-50 관성항법 장치 덕분이죠. 발사 플랫폼은 지하에 숨어있는 미사일 사일로입니다. 미니트맨은 홀 대령의 노력으로 세계 최초 고체 연료를 사용한 ICBM입니다. 덕분에 운용 시간을 대폭 줄일 수 있었는데요. 앞서 말했다시피 미리 연료를 넣어둘 수 있기 때문에 적의 공격 징후를 파악하면 1분 안에 대응 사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미사일의 이름이 분을 의미하는 미닛라는 단어를 따서 미니트맨이죠. 미니트맨은 3단 로켓 추진 방식으로 1단에서는 935kN의 힘을, 2단에서는 268kN의 힘을, 3단에서는 153kN의 힘을 내는 로켓으로 최대 13,000km까지 날아갈 수 있습니다. 말이 굉장히 복잡한데요. 저 수치는 얼마나 빠르게 가속할 수 있는지를 나타냅니다. 수치를 풀어보자면 1단에서는 36톤짜리 미니트맨이 1초에 초속 26m를 가속하는데 이론적으로 13초면 음속을 돌파한다는 말입니다. 미친 추진력을 가진 것이죠. 물론 공기 저항 때문에 이 정도 가속은 무리이고 통상 1분이면 마하로 접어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계가 올라갈수록 엔진의 출력이 작아지는데 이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날아가면서 연료통과 엔진을 하나씩 분리하기 때문에 출력이 작아도 빠르게 날아갈 수 있죠. 이런 엄청난 속도는 미국의 미친 로켓 기술이 집약된 결과입니다.
미니트맨은 1부터 3까지 발전했는데 1과 2 버전에서 탄두를 개량해 현재는 3 버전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미니트맨 3에 탑재할 수 있는 최강의 탄두는 W87로 파괴력이 TNT 475킬로톤에 달하는데요. 오늘도 고통받는 전투력 측정기 히로시마 원폭과 비교해보면 리틀보이의 31배 이상의 위력을 자랑합니다. 심지어 이 핵탄두를 3개까지 장착할 수 있어서 미니트맨 한 발이면 리틀보이 93개의 파괴력을 낼 수 있죠. 정말이지 미친 파괴력입니다. 그럼 미니트맨의 발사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미국이 운용하는 미니트맨 3를 기준으로 우선 지하에 있는 미사일 사일로에 보관되는데요. 이 사일로를 통제할 수 있는 통제소는 적의 공격을 피하기 위해 5.5km 떨어져 있습니다. 통제소에서 미니트맨을 발사하면 사일로에서 1단 로켓이 점화되며 하늘로 솟구칩니다. 이후 1분간 불을 뿜어 로켓을 날린 뒤 분리되죠. 그럼 2단 로켓이 다시 점화됩니다. 이때 공기의 마찰열로부터 탄두를 보호하던 페어링이 분리되며 2분 동안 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2단 로켓이 분리되고 3단 로켓이 점화되는데요. 3단 로켓은 3분간 로켓을 날리며 로켓을 포물선 정점까지 올립니다. 이윽고 탄두가 분리되며 대기권에 재진입하는데 이때 MIRV 기술이 적용됩니다. MIRV란 다탄두 각개 목표 설정 재돌입 비행체라는 뜻으로 미니트맨 한 발에 있는 세 발의 탄두가 각각의 목표를 향해 따로 비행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좀 더 광범위한 지역을 타격하거나 요격률을 낮춰 명중 확률을 조금이라도 높여주죠. 적 입장에서는 탄두 한 개가 아니라 세 개를 모두 요격해야 합니다. 이때는 로켓 추진체에 사용되었던 고체 연료가 아닌 액체 연료를 사용하는데요. 앞서 액체 연료의 단점을 주구장창 설명했지만 미국은 그 단점마저 어느 정도 극복했습니다. 질산이나 하이드라진 같은 여러 물질을 혼합해 사용시간을 늘리는 데 성공했고 이 액체 연료를 상황에 맞게 적절히 활용하고 있죠. 이제 대기권에 진입한 탄두는 마하 23의 속도로 내리꽂히는데요. 순식간에 목표에 도달하는데 오차 범위는 겨우 240m입니다. 240m면 이게 정확한 건가 싶을 수도 있지만 13,000km를 날아가서 240m 주변에 떨어진다는 말입니다. 이는 500m 거리에서 10원짜리 동전을 맞추는 정확도죠. 애초에 핵미사일은 몇백 미터의 오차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목표물 240m 옆에서 핵미사일이 떨어지면 목표물이 과연 안전할 수 있을까요? 절대 아니겠죠. 여기서 더 소름 돋는 사실이 있습니다. 미니트맨 통제소에서는 한 번에 최대 50발의 미니트맨을 발사할 수 있는데요. 전투력을 다시 측정해보면 리틀보이가 4650개입니다. 이것도 어디까지나 통제소 하나에서 한 번에 발사하는 양입니다. 과연 통제소가 몇 개일까요? 또 몇 번을 발사할 수 있을까요?
미국의 비대칭 전력이 괜히 두려운 게 아닙니다. 1962년부터 생산된 미니트맨은 무려 1000발 이상이 배치되었습니다. 이러다가 진짜 지구 멸망이라고 생각한 미국과 소련은 전략무기를 제한하는 협정을 맺게 되는데요. 이때 미니트맨 일부가 퇴역하며 지금은 3 기준으로 450발이 남아있습니다. 현재 남아있는 미니트맨이 전부 지구로 발사된다면 대충 계산해도 리틀보이의 4만 배인 66억 명을 살상할 수 있는 파괴력인데 감축하긴 한 거겠죠? 거기다 미국의 핵전력은 미니트맨이 다가 아닙니다. SLBM에 ALBM, 그리고 전술 핵무기까지 사용한다면 인류의 종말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미국은 미니트맨보다 더 강력하고 정확한 피스키퍼라는 ICBM을 개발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우측 상단의 영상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강력한 힘으로 평화를 지키는 피스키퍼는 현재는 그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는데요. 미국이 다시 전략무기 감축협정을 체결하면서 2005년에 전부 퇴역시켰습니다. 따라서 미국을 대표하는 ICBM의 자리는 현재까지도 미니트맨이 차지하고 있죠. 미니트맨의 한 발당 가격은 700만 달러로 한화로 약 78억 원입니다. 800억이라는 몸값을 자랑하는 피스키퍼에 비해 무려 10배나 저렴한 가격이죠. 이렇게 미국의 가장 강력한 핵무기 미니트맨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